나는솔로 십팔 기 영자가 화제다. 언니가 글을 작성했는데 내용이 충격적이다. 내용을 보면 내 동생 나는솔로 나감. 같이 살면서도 듣기 힘든 내 동생 목소리를 티비에서 듣다니. 네가 이리도 말 많고 텐션 높은 아이였구나. 가족이지만 많이 낯선 내 동생 모습. 근데 네가 연상만 만났다고? 응. 내 동생 외모 조건 엄청 보는데. 이번 기수 남자들 전부 별로라더니 거의 일주일 동안 힘들어서 잠만 잤다고. 정말 너를 만족시킬 사람은 없는 듯. 흠. 어쨌든 화이팅. 몸값 높이려 나간다더니 장난인 줄 알았는데 진짜 나감. 근데 티비로 보아도 아빠는 역시 내 이상형. 이래서 그동안 고구마랑 방울토마토만 드셨군. 태그를 보면 내 동생 곧 죽어도 외모라고 적혀있다. 친언니가 썼다고 보기 힘들 정도의 돌려까는 저격글이다. 목소리 듣기 힘들다는 건 서로 말 잘 안 한다는 것이고 많이 낯설다 두 얼굴이다. 연상만 만난 건 구라고 연상연하 안 가리고 남자 만난다. 너를 만족시킬 사람은 없다. 주제를 알고 정신 차려라. 몸값 높이려 나간다. 진정성 없고 다 가식이다. 자매간의 원수지간인 경우도 많기에 사실일 수도 있지만 영자 논란이 커진 상황에서 터진 만큼 일반인이 쓴 주작글 가능성도 있다. 반응을 보면 살벌하다. 언니도 성격 특이하다. 친언니가 아니래도 아는 사이 같지 않아? 인터뷰 때랑 실제 방송 나왔을 때랑 살 빠진 것도 맞고 방송에서 일찍 자는 편이라 술자리 안 끼고 자러 간 것도 맞잖아. 방송에서 언니는 감성적이라 대화가 안 통한다 해서 사이 안 좋은가 보다 했는데 진짜 주작 맞음? 주작 티난다. 다양한 반응이다. 영자는 앞선 커뮤니티 글에서도 조건 본다고 나왔었다. 또 영자 태도 논란도 있다. 광수를 더 이상 만나기 싫으면 안 만나면 되는데 여자들에게 광수 무섭다고 말한 뒤 혹시 광수님한테 마음 있으신 분은 마음껏 대시하셔도 됩니다라고 말한다. 이로써 여자들 사이에서 광수를 완전히 매장시킨다. 반응을 보면 나도 이 장면 보고 인성 터졌다고 생각했다. 영숙이랑 똑같다. 제일 멀리해야 하는 스타일이다. 영자도 라방에서 눈물을 흘리며 해명할 것으로 예상된다.